안녕하세요. 소설하다의 네 번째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벌써 이제 네 번째인데 나름대로는 이렇게 꾸준히 뭔가 하고 있다는 것에 뿌듯함을 느끼고 아마 좀 조용하게 보고 있는 우리 샤이 시청자분들이 계실 거라고 믿고, 네, 오늘 이제 해볼 작품은 현호정 작가님의 고고의 구멍이라는 작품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고 싶어요. 이렇게 표지가 실제로 구멍이 이렇게 그려져 있게 나 있죠. 이 작품을 저는 처음 읽고, 저는 원래 책 읽을 때 일부러 막 이런 뒷표지에 뭔가 이런 설명 써 있잖아요. 이런 것도 하나도 안 읽고, 뭐 검색 같은 것도 안 하고, 물론 심지어 뭐 목차 같은 것도 잘 안 보려 그래요. 왜냐면은 <laughs> 이게 저만의 그런 걸 수 있는데, 최대한 그 책에 대한 배경 지식 없이 그냥 처음 만나는 사람처럼 딱 읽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 현호정 작가님의 고고의 구멍을 처음 읽고 느낀 점은 뭔가 굉장한 낯선? 이질적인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보통 일상생활을 살아가면서 우리한테 익숙한 화법과 톤들이 있잖아요. 가끔 가다 보면은 굉장히 말하는 것에 독특한 톤을 가진, 평소에는 내가 생각해보지 못한 톤을 가진 사람들 만날 때가 있는데, 좀 이 고고의 구멍에서의 현호정 작가님의 어떤 화법? 이 작품을 가지고 있는 분위기 자체가 저한테는 그 낯섦, 되게 신선함이 컸던 것 같아요. 첫 배경 설명만 드리면은 한 마을이 있습니다. 마을인데 이 마을에선 모든 대다수가 이제 쌍둥이로 태어나요. 그러니까 짝을 이루고 태어나는 거죠, 대다수가. 그런데 가끔 가다가 쌍둥이가 아니게 태어나는 친구가 있는데 그걸 이제 홀로둥이라고 합니다. 근데 그 홀로둥이가 어떠저쩌한 이유로 마을에서 거의 추방당하다시피 해서 그 마을을 벗어나서 자기가 한 번도 가지 못한 어떤 미지의 땅을 밟아가면서 이루어지는 내용인데요. 딱 여기까지 말하면은 <laughs> 여러분들 감이 되게 안 오시죠? 아니, 뭐 머릿속으로 확실하게 안 그려지시죠? 이 장르는 뭐고, 아니 진짜 그런 마을이 있어? 진짜 쌍둥이만 태어나는 마을이 있는 거야? 라고 또 물어보실 수도 있고. 근데 그런 게 어떻게 보면 이 낯설다는 뭔가 이질감이 이 작품의 또 장점인 것 같기도 해요. 이 작품의 장르는 제가 이제 굳이 말하면은 이제 판타지 쪽이라고 저는 봤거든요. 예전에 제가 판타지 소설을 되게 좋아했어요. 판타지 소설, 특히 반지의 제왕부터 시작을 해서 판타지 소설을 읽었을 때의 환상적 느낌? 내가 이 세상이 아닌 다른 세상에 빠져들 때의 그 몽환적이고 환상적인 느낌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되게 많이 받았거든요. 물론 진짜 판타지적인 소재들이 많이 나오긴 해요. 근데 단순히 말이 안 되는 것이 나온다고 해서 제가 판타지 같다고 말하는 게 아니라 제가 느껴지는 이런 정서 같은 것들이 판타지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고요. 하필 또 문지혁 작가님의 비블리온이라는 SF, 이번에 이 작품을 읽으면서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요. 왜냐면 저는 판타지 소설을 되게 좋아하고 판타지라는 장르를 옛날부터 좋아했으니까. 제가 그냥 생각한 저만의 결론은 SF는 약간 시간적인 개념의 장르인 것 같고 판타지는 공간적인 개념의 장르인 것 같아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SF는 언젠가의 미래, 근미래가 될 수도 있고 훨씬 뒤가 있을 수도 있고 그 뒤의 세계를 상상하게 한다면은 저는 판타지는 내가 아직 가보지 못한 어떤 땅에, 지금 나는 모르는 어떤 미지의 땅에 실제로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을 것 같은, 혹은 이 행성이 아니더라도 다른 어딘가 행성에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을 것 같은 그런 공간적인 느낌이 저한테는 판타지로 많이 다가오는 것 같아요. 이 소설을 읽으면서는 저는 진짜로 어딘가에 이런 마을과 여기서 나타나는 이런 사람들이 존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하면서 읽었고요. 굉장히 상상력이 많이 자극이 됐어요. 근데 이 상상력을 저는 가장 먼저 떠올리는 거는 동화적이라는 말이 가장 먼저 떠올랐다가 이 동화적이라는 말을 쓰기 싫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현호정 작가님의 고고의 구멍에 아, 동화적인 상상력이 너무 좋았어요 하다가도, 왜냐하면 우리가 동화적인 상상력이다, 동화적이다라고 말하면 보통 아이들스럽다, 아이스럽다. 그러니까 좀 되게 부정적으로 얘기하면은 어른이 아이의 시선, 아이의 순진무구함을 흉내내서 하는 것이 동화적이라도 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아, 되게 동화적인 표현이네 할 때 그런 표현의 대부분들은 상투적이란 말이죠. 상투적인 그런 쉬운 표현들 우리는 동화적이라고 하는데, 제가 말하는 이 고고의 구멍에서의 동화적인 표현과 상상력은 그거랑 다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특징은 뭐냐면은 우리가 당연히, 그러니까 해를 표현하려면 이렇게 표현해야 되고, 슬픈 마음을 표현하려면 이렇게 표현해야 되고, 누군가에게 상처받은 마음을 표현하려면 이렇게 표현해야 된다는 우리의 어떤 상투성, 관용적인 표현들이 다 우리가 안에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일상적으로 많이 사용을 하죠. 그런 것들이 아니라 이 소설에서는 진짜 꼭 그 감정을 그렇게만 표현해야 돼? 저의 생각입니다. <laughs> 작가님의 되게 의식적이든 무의식적이든 그런 섬세한 문제의식이 있지 않았을까? 이 소설 속의 주인공, 고고라는 주인공이죠. 구멍을 가진 고고의 마음과 고고가 만나게 되는 다양한 사람들을 묘사를 할 때 최대한 흔히 말하는 우리가 상투적인 것들, 그냥 흘러가는 것들 그렇게 쓰지 않으려고 되게 한 문장 한 문장 신경 썼다는 느낌? 옛날에 우리 그 사탕인가요? 사탕인가 아니면은 뭔가 우리 불량식품 옛날에 먹으면은 입 안에서 까르르 하고 막 이렇게 톡톡톡톡 튀는 그런 게 있어요. 그 지금 잘 뭔가 뭔지 생각 안 나는데 이렇게 톡톡톡톡 탄산이 아니라 뭔가 이 사탕가루가 톡톡톡톡 튀는 그런 불량식품이 있었는데 이 문장을 읽으면서 저는 이 주인공이 실제로 이제 구멍이 뚫렸다 이렇게 나오는데 겪는 과정들을 쭉 보면은 되게 귀엽고 사랑스러운 면들이 많았거든요. 네. 근데 그런 거 있잖아요. 되게 동시에 <laughs> 약간 눈물이 날 것 같은? 약간 살짝 안아주고 싶은 마음이 드는, 그리고 때로는 그 귀엽고 사랑스러움이 그냥 되게 피상적인 순진무구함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섬찟섬찟한 포인트들 드러낸다고 보았고, 특히 이 소설에서 가장 중요한 건 처음 제가 전제가 그랬잖아요. 쌍둥이 마을에서 홀로둥이로 태어난 고고. 그 홀로둥이인 고고의 짝에 원래 노노라는 애가 있었거든요. 그 생각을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나랑 가까이 있었던 사람들, 그건 한때는 가까이 있었던, 지금은 아니거나 뭐 그런 사람들과의 상처를 줬던 경험, 상처를 받았던 경험, 이런 것들을 많이 떠올리게 됐어요. 이건 근데 너무 한 문장을 쫙 읽으면 스포가 될 것 같아서 이런 부분이 있거든요. 고고가 노노라는 자기의 짝이 좀 되게 아프기도 하고 상황이 안 좋아요. 근데 어떻게 보면 고고는 최선을 다해서 또 노노를 서포트를 하는데 노노도 또 나름대로의 고고가 좀 부족하게 느낀다는 게 있었겠죠. 근데 고고가 지내다 지내다 어느 날 이런 말을 해요. 나는 최선을 다해 참고 있어. 노노가 뭘? 그러면 고고가 네가 이러는 거. 그럼 노노가 나를? 이라고 이제 되묻는데 여기서 이런 문장을 써죠. 자신의 눈 안에서 무언가가 쏟아져 나와 노노를 다치게 하고 있음을 고고는 느낄 수 있었다. 하지만 그것을 그만둘 수 없었다. 그것은 고고의 안에서 고고를 고통스럽게 하던 것들이었다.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에서의 상처나 소중한 사람들과의 기억들을 떠올리게 많이 만드는데 이 표현, 내 눈 안에서 무언가가 쏟아져 나와서 지금 얘를 쳐다보는데 얘를 다치게 할 걸 알고 있어. 저 그랬던 경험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얼마나 이 사람한테 상처가 될지를 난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때론 그렇게 하게 되는? 다 읽고 나면은 저는 이 작가님의 어떤 놀라운 상상력과 아까 말한 뛰어난 동화적인 제가 생각하는 동화적인 표현들이 되게 좋았지만 저는 나와 다른 사람과의 관계, 소중한 사람, 그리고 그 사람과 만나면서 생기는, 그 사람으로 인해서, 그 사람이 있어서 혹은 그 사람이 없어서 생기는 구멍들에 관해서 생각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 가볍게 읽기 시작했다가 무겁게 끝나는 소설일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정답은 <laughs> 가볍게 읽으셔도 된다. 그래서 판타지 장르를 좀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너무 이제 무게 잡는 소설들에 좀 지치신 분들, 좀 색다른 감각을 원하시는 분들이라면은 고고의 구멍 꼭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